10월 14일 그들에게 열쇠 하나가 전달되었다.
이 조용한 남자는 짐짓 손 마디마디까지 차분하다. 설정이다.
그럼 믿고 있겠습니다. 딱 한 번만 도와주세요.
청탁의 줄과 연결되는 그때부터
계속 믿어주신 거죠?
영상문화의 새 시대를 연다. KBS 영상사업단 K맨.
당신의 생각과 행동은 청탁의 조종을 받게 됩니다.
그럼 믿고 있겠습니다.
청탁의 유혹, 이젠 잘라버리십시오. 청탁을 이겨내면 청렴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왠지 무지개 위를 걷고 있는 느낌이에요. 뭔가 멋진 일이 일어날 것만 같아요. 전 벌써 선행카드를 100장이나 모았답니다. 글쎄 100장이요. 그러니까 이제 마술학교에서 딱 한 장만 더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름다운 공주가 되는 법을 배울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술술아, 우편이다. <laughs> 고맙다, 보람아. 마지막 카드야. 카드가 아니네. 마술학교 교장 선생님 편지잖아. 뭐라고 썼는지 읽어봐. 술술이에게 우린 무척 실망했어요. 요즘엔 좋은 일을 하나도 안 하기 때문이에요. 카드를 모두 반납할 것. 아우!
올여름을 강타하는 라틴 음악의 열풍, 강미경 씨의 파워 무대입니다. 집착.
어머, 이봐요. 안 돼요, 안 돼. 아우, 안 돼. 내 카드 이리 줘요.
맨 처음 너를 볼 때부터 난 네가 너무 좋아 왠지 불안했었지. 어렵게 찾은 내 사랑이 혹시 내 실수로 깨질까 두려워서 널 만나는 게 난 너무 행복했었어. 널 그냥 보고만 있어도 널 못 볼 때면 난 왠지 불안했었지. 누군가에게 널.
아유, 불쌍한 술술이. 참 안 됐죠. 무지개에서 떨어지고 말았네요. 어?
내가 특별하게 만든 디지몬 키메라몬이다. 어때, 굉장하지? 너희들이 한꺼번에 덤벼도 절대로 이길 수 없어.
비키!
응. 열려라 패션!
내 맘속에 자라는 꿈이라는 이름에 알 수 없는 나의
정우야.
건방진 녀석아.
미래를 이젠 360에 640!
정우야. 나는 숫자 7 일곱이라 부르죠. 빨주 노초 파남보 일곱 빛깔 무지개 보남파초 노주빨 아름다운 무지개.
네, 그래요. 무지개는 비가 그친 다음 날씨가 맑게 개기 시작할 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무지개는요, 아주 작은 물방울들이 햇볕에 반사돼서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맑은 날에도 무지개를 볼 수 있는 곳이 있어요. 보세요. 분수대 주변에도 무지개가 생겼죠? 분수대 주변에는 작은 물방울들이 날리기 때문에 이처럼 무지개가 생기는 거예요. 무지개.
안 되겠다. 변신하자. 그래. Power on! 벡터맨 이글! 벡터맨 타이거! 벡터맨 이글!
키메라몬, 공격을 중지해라! 키메라몬이 멈췄어.
짜구야, 너는?
나는 숫자 9란다. 아홉이라고도 부르지. 이 중에서는 제일 큰 수란다.
가자. 저 지점을 다시 세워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자, 이게 9단계입니다.
이제 곧 카운트다운에 들어갈 예정이다.
자, 가자.
엄마, 성냥 어디 있어요? 아, 아니에요. 여기 있어요.
어디?
됐어요.
왔구나. 얼른 좀 풀어줘. 뭐? 걱정 마라. 내게 다 생각이 있으니까. 어디 어떡하려고 그래?